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사의 부정형 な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ない는 접속하는 동사를 부정하며 무엇지 않다, 안 무엇하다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 밖에 권유, 의뢰의 의미로 무엇하지 않을래? 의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부정형 ない에는 한 가지 예외가 있는데요. 바로 동사 ある입니다. 1그룹 동사이지만 활용형을 따르지 않으며 부정형은 ない입니다.
ある、ある。
있다,
ない、ない。
없다. 각 동사는 다음과 같이 활용합니다. 1그룹 동사 어미 우단음을 아단음으로 바꾸고 ない를 붙입니다. 2그룹 동사 어미의 끝 글자인 누를 떼고 ない를 붙입니다. 3그룹 동사 변칙 활용을 함으로 활용형을 그대로 암기해주세요.
来る、来ない。する、しない。
먼저 3그룹 동사인데요. 来る를 こ로 바꾸고 ない를 붙여주세요.
来る、
오다,
来ない、来ない、来ない。
오지 않다, 안 오다. する를 し로 바꾸고 ない를 붙여주세요.
する、
하다,
しない、しない、しない。
하지 않다, 안 하다. する는 동작성의 의미가 있는 한자어와 결합하여 동사를 만듭니다.
心配する、
걱정하다,
心配しない、心配しない。
걱정하지 않다.
遅刻する。
지각하다.
遅刻しない。遅刻しない。
지각하지 않다. 다음은 2그룹 동사인데요. 어미의 끝 글자인 누를 떼고 나이를 붙이면 됩니다.
見る。
보다,
見ない。見ない。見ない。
보지 않다, 안 보다. 루를 떼고 나이를 붙여주세요.
食べる。
먹다,
食べない。食べない。食べない。
먹지 않다, 안 먹다. 어미의 끝 글자인 누를 떼고 나이를 붙여주세요.
見える。
보이다,
見えない。見えない。
보이지 않다, 안 보이다.
聞こえる。
들리다,
聞こえない。聞こえない。
들리지 않다, 안 들리다.
できる。
할 수 있다,
できない。できない。
할 수 없다, 못하다.
捨てる。
버리다,
捨てない。捨てない。
버리지 않다, 안 버리다.
忘れる。
잊다,
忘れない。忘れない。
잊지 않다, 안 잊다.
遅れる。
늦다,
遅れない。遅れない。
늦지 않다, 안 늦다.
다음은 1그룹 동사입니다. 어미 우단음을 아단음으로 바꾸고 나이를 붙여줍니다.
行く。
가다,
行かない。行かない。行かない。
가지 않다, 안 가다. 다음은 동사 아우인데요. 1그룹 동사 중에서 어미가 우로 끝나는 동사는 와 행 활용을 합니다. 어미 우를 와로 바꾸고 나이를 붙입니다.
会う。
만나다,
会わない。会わない。会わない。
만나지 않다, 안 만나다. 어미 우단음을 아단음으로 바꾸고 나이를 붙여주세요.
思う。
생각하다,
思わない。思わない。
생각하지 않다.
急ぐ。
서두르다,
急がない。急がない。
서두르지 않다.
消す。
지우다, 끄다.
消さない。消さない。
지우지 않다, 끄지 않다.
飲む。
마시다,
飲まない。飲まない。
마시지 않다, 안 마시다.
遊ぶ。
놀다,
遊ばない。遊ばない。
놀지 않다, 안 놀다.
残る。
남다,
残らない。残らない。
남지 않다, 안 남다.
다음은 예외 1그룹 동사인데요. 마찬가지로 어미 우단음을 아단음으로 바꾸고 ない를 붙여주세요.
知る。
알다,
知らない。知らない。
모르다,
切る。
자르다, 끊다,
切らない。切らない。
자르지 않다, 끊지 않다,
いる。
필요하다,
いらない。いらない。
필요 없다. 동사의 부정형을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1그룹 동사 어미 우단음을 아단음으로 바꾸고 ない를 붙여주세요. 2그룹 동사 어미의 끝글자 르를 떼고 ない를 붙여주세요. 3그룹 동사 활용형을 그대로 암기해주세요.
する。しない。来る。来ない。
오늘은 동사의 부정형 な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일본어 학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